지난해 보궐선거로 당선된 정근식 서울시 교육감이 취임한 지도 벌써 1년을 넘기고 있습니다. 저희 딜라이브TV는 지난 1년간의 발자취를 되짚어보고 앞으로의 구상을 들어보기 위한 대담 자리를 마련했는데요. 이주협 기자가 관련 내용 정리합니다.
정근식 서울시 교육감이 취임 1주년을 맞아 딜라이브TV와 만났습니다.
이런 시기에 이 교육 패러다임은 경쟁교육이었죠.
정 교육감은 지난 1년을 돌아보며 일방적으로 주입하고 경쟁하는 교육이 아닌 학생이 주도적으로 생각하고 개진하며 서로 협력하는 교육 환경을 만들기 위해 달려왔다고 말했습니다.
제가 이제 기존의 그 혁신교육이라고 하는 연장선상에서 미래를 여는 협력교육이라고 하는 것을 저희들이 교육의 중요한 목표로 내세우면서 1년 동안 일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1년 중 가장 의미 있는 성과로 서울형 학습진단성장센터 설치를 꼽았습니다. 학습진단성장센터는 전국 최하위 수준인 서울의 기초학력을 끌어올리기 위해 정 교육감이 후보 시절부터 1순위로 내세웠던 공약입니다. 센터는 경계선 지능장애 등 배움이 느린 학생들의 학업 성취를 돕는 역할을 하는데 올해 초 도입된 이후 현장에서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그 8월달 만족조사에서 보니까 93% 이상이 만족 이상이다. 학부모들은 어떠냐? 뭐 96%다. 우리 아이가 글을 잘 못 읽었는데 이제 글을 잘 읽게 되니까 자존감이 회복이 되고 그래서 학교 생활을 즐겁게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장 안타까운 부분으로 청소년들의 마음 건강을 꼽았습니다. 매년 청소년들의 자살률과 자살 시도 사례가 꾸준히 늘고 있다며 이를 해결하기 위해선 교육당국을 넘어 우리 사회 전반에 걸쳐 변화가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건강한 자아를 형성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만약 제대로 안 주어지면 앞으로 더 우리 사회가 어려움에 처하고 또 아이들도 극단적 선택의 위험에 내몰릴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우려하고 있습니다.
정근식표 교육정책의 핵심은 무엇이냐 질문에 정 교육감은 현장과의 소통이라고 답했습니다.
최대한 현장의 선생님들과도 대화를 하고 또 학부모님들과도 대화를 하면서 현장의 목소리를 최대한 서울시 교육청의 중요한 정책으로 만들어 가야 한다.
어느덧 반년 정도 임기를 남겨두고 있는 정근식 교육감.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청사진은 이달 10일 방송되는 딜라이브TV 리얼 인터뷰를 통해 만나볼 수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주협입니다.